안녕하세요, 한유입니다. 전 지금 왜 마스크를 지금 쓰고 있냐면요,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있습니다. 감기 기운이 있는데 제가 금요일부터 와가지고 지금 이제 월요일이 된 것 같았습니다. 거의 약간 금요일에는 완전히 아팠었고요. 물론 지금도 완전히 아프고 한데 컨디션은 그냥 괜찮아요. 물론 힘들 때도 있지만 제가 오늘 오전에 코로나 검사를 받고 왔었는데요. 진짜 힘듭니다. 근데 코에 막 넣으니까 좀 시원하기도 한데 코피 날까봐 그게 좀 걱정이기도 하거든요. 검사를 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목에 넣었을 때 그거는 괜찮아요. 목 같은 건 괜찮은데 코에 넣을 때 코피 날까봐 그게 더 걱정이기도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코로나 검사를 잘 받고 왔고요. 내일은 이제 제 이제 결과가 코로나 검사했을 때 결과가 이제 다음날 아침 한 8시 반인가? 반대편인가? 9시인가 그때 결과가 나온 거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일 아침에 결과가 음성이 나오길 하는 바람에서 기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이시여, 나에게 음성이 나오게 해주세요. 학교를, 등교를, 자유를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따라 개그가 높네. 그럼 저는 잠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아침 밝았는데요. 저는 지금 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제 밥을 다 먹었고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밥을 너무 늦게까지 먹은 것 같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데 지금 나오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침 다 먹고 먹은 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약 먹을 거예요, 지금. 요즘은 이렇게 짜서 쓰는 가글도 이렇게 유행한 것 같아요. 아직 연습생 유튜버여서 아프면 안 됩니다, 진짜. 연습생 유튜버든 성장했던 유튜버든 거의 아프면 안 될 것 같아요. 건강 챙겨야 돼, 진짜. 저에게 약간 자아성찰하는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한윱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아까 이제 스크린샷을 하나 띄워놨었는데요. 다행히 코로나 검사는 음성이 나왔습니다. 기도하기 잘했습니다. 어제 제가 기도를 했었거든요. 음성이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었었는데 다행히 좋은 결과로 음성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소원 이뤘어요. 잘 따지고 보면은 몸 관리를 많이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이제 건강을 이제 챙겨야 돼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드는 생각이기도 하고, 그걸 챙겨가면서 저는 이제 재미난 콘텐츠를 많이 찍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재미난 콘텐츠를 많이 찍고 싶은 마음이 이제 두 번째고요. 또 드는 생각은 공부를 워낙 잘하고 싶다 이런 마음밖에 없어요. 근데 내일 이제 시험인데 시험 잘 치르고 오겠습니다. 기말고사 치르지 못하신 분들은 잘 치르시길 바라겠고요. 시험 이제 잘 보신 분들은 너무나 수고가 참 많으신 것 같았습니다. 그럼 저는 남은 공부를 마저 하지도 못한 공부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